그러면 이게 불닭볶음면의 성공 사례를 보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이 동남아 시장에 진출을 하고 싶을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참고할 수 있을까요?
그 저는 두 가지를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동남아 시장에서 한류 스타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한류 스타에 의존하는 마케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류 스타를 이용한 마케팅은 그냥 짧게 그 사람의 모습만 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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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고가 맥락이 없어요. 스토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럴에 회자될 게 없어요. 한번 와 한류스타 누가 나왔다.
음, 그 스타만 보이지.
뭐 예, 그냥 공유가 이 모델을 했다.
예.
그런 다음에 더 이상 바이럴이 진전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바이럴이 성공을 했잖아요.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뭐 대단한 한류 스타를 쓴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챌린지를 공식적으로 할 수 있게 여러 장을 깔아줬어요.
음,
그리고 포장지도 굉장히 귀염성 있게 재밌게 예, 눈에 띄게 만들었거든요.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떤 광고를 찍던지 간에 그 로컬에서 충분히 재밌게 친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접근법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그들이 좋아하는 유머러스하게 예, 바이럴 할 수 있는 여지를 좀 남겨줄 수 있는 예, 그러한 마케팅을 접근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 동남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화 코드 중에 하나가 유머예요.
음.
코미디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다음에 좀비 영화 이런 거 잘 되거든요.
음. 아, 그래요? 아, 그래서 킹덤 같은 게 넷플릭스 통해서 잘 된 건가?
예, 예.
음.
그래서 부산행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의외로 좀비를 <laughs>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그런 약간의 로컬의 취향에 맞춰서 예, 마케팅을 좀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좀 예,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좀 더 진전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K-푸드의 컨텐츠화가 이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음, 음. 참 재밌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게 로컬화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서 그 현지에 맞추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꼭 현지라고 해서 그 동남아 현지가 아니라 그냥 거기서 재밌는 거, 신나는 거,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취향은 사실 그 미디어가 워낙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발달하다 보니까 이게 뭐 미국 문화 따로, 뭐 한국 문화 따로, 아시아 문화 따로 이, 이런 게 아니라 어떤 때는 뭐 전 세계가 다 같이 즐기기도 하고.
예. 예. 예, 지금은 거의 동시적으로 소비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예전에는 한국 드라마가 한국에서 히트를 친 다음에 한 이, 삼 개월 지난 다음에 들어오거나 이랬거든요.
예, 예.
지금은 근데 그런 시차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친숙한 이미지로 다가가는 것이 훨씬 더 마케팅이 효과적이다.
음, 그러면 오히려 저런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시장에 진출할 때 여기 진출하고 여기 진출하고 여기 진출해야지라고 계획을 짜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시장을 볼 때, 아, 여기가 동시적으로 이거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마케팅 포인트를 좀 잡아갈 필요가 있는 것 같네요.
예.
참 우리나라의 뭐 자랑이 돼보, 됐네요. 어쨌든 한국 거라는 것도 다 알죠.
네. 아, 그럼요.
아, <laughs> 그 항상 우리나라는 뭐 일본 거 아니냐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고 막 그러던 시절도 있었는데 뭔가 이렇게 불닭볶음면 이게, 이게 뭐라고 우리가 자부심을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통해서 동남아 시장을 공략하는 그런 새로운 마케팅 포인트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 다른 기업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이- 어, 이번에는 조금 그 여러분들이 아, 이 회사가 그렇게 동남아에서 잘 됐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정수기 업체인 코웨이입니다.
코웨이.
네.
어, 정수기 중에서도 렌탈 관련한 서비스를 하는 회사죠.
예.
예.
그 사실 코웨이가 처음 동남아에 진출했을 때만 해도 동남아 시장에는 렌탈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한국에서도 사실 렌탈 시장은 코웨이가 처음 열었거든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런 것처럼 코웨이가 동남아 렌탈 시장은 거의 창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동남아라 함은 뭐 어느 국가를 타겟으로 먼저 된 거예요?
예, 사실상 코웨이가 이제 전체 동남아 지역을 동시다발적으로 나갈 수는 없었고요.
예, 예.
아무래도 렌탈 시장이라는 게 이제 어, 그 전에 소비자들의 경험치가 없었던 새로운 시장을 여는 거기 때문에 제일 먼저 나간 곳은 태국이었습니다.
태국.
그리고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에 진출을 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태국에서는 그렇게 성공을 못 거두고 말레이시아에서는 지금 명실상부 일 등 정수기 업체가 되었습니다.
음, 예, 예. 일 등이라고요?
예. 매출액을 들으시면 더 기절하실 거예요.
오, 이거 얼마나 되는데요?
칠천억이 넘습니다.
말레이시아 매출만?
예.
와, 코웨이가 <laughs> 그런 기업이었군요. 와, 주변에 그냥 우리 코디 누님들이 좀 깔끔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야, 그냥 그런 기업인가 그랬더니 와, 말레이시아 일 위 기업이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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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웨이가 지금 작년을 보면 전체 매출액이, 연간 매출액이 이제 삼조 한 이천, 삼천억 정도 됩니다.
예, 예.
그 중에서 해외 법인 비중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 그런데 지금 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됐다가 지난해 이십칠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어, 예. 와, 많이 늘었네요.
예. 그 왜 그러냐면 팬데믹 때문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집에서 물 사용, 마시는 물도 늘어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전에는 생수를 사다 먹던 사람들이 이제 다시 정수기를 설치하는, 그래서 매출이 더 늘어났습니다.
예, 예, 예. 아, 맞아. 이게 혼자 살 때는 집에서 물을 많이 안 먹으니까 정수기를 놓을 필요가 없어.
예.
근데 저도 이제 내 가족이 먹으니까 내 가족이 먹을 정도 되면은 정수기를 하나 렌탈을 해놔도 물값이 그만큼 세이브가 돼요.
예. 예.
어, 그 일리가 있네요.
예. 근데 사실 그 작년 팬데믹으로만 이렇게 성장한 게 아니고 코웨이는 사실 그 이전에도 굉장히 잘해오고 있던 대표적인 한국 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수기 사업이 잘 된 이유는 일단 첫 번째는 동남아 물 사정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럴 수 있죠.
예. 뭐 비가 안 와서 물 사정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이제 그 상수도, 예, 인프라가 좀 떨어지는 지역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 관리가 좀 안 돼요.
인프라, 인프라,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 물에 석회질이 좀 많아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코웨이가 들어오기 이전부터 아주 옛날부터 동남아 사람들이 정수기를 많이 쓰기는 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수돗물을 그자, 그대로, 어, 음용수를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그게 우리나라랑은 좀 차이가 있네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정수기는 그래도 우리 초기에는 좀 있는 집에서 쓰던 거라, 그러면 개발도상국들, 우리나라보다 그 지디피가 좀 적은 나라에서는 그 굳이 정수기를 쓸까라고 생각했는데, 현지의 물사정이 안 좋으면 정수기를 먼저 사용하게 되는 거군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정수기가 그 당시만 해도 외국 정수기, 외제 브랜드들이 굉장히 시장을 다 장악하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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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비싸요. 일단 비싸고.
예, 예.
그 다음에 한번 고장나면 고치기도 쉽지 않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정수기를, 비싼 정수기를 사서 쓰거나 구매해서 쓰거나 아니면 디스펜서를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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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런 시장에 렌탈이 들어온 거예요.
음. 음, 근데 렌탈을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도 좀 궁금하긴 해요. 그러니까 렌탈은 일종의 금융 상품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그 사용료를 낸다는 개념이 이게 생각보다 신용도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 사람이 진짜 꾸준하게 이걸 써줄 것이냐. 근데 쓰다가 갑자기 중간에 꺼, 아, 멈추게 되면 중고가 되고 뭐 그러는데 이런 그 렌탈이라는 방식 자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받아들여요?
예. 처음에는 그 쉽게 받아들여진 거는 아니라고 제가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개념을 설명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비싼 정수기를 한 번에 이 돈을 다 내고 사서 혹시라도 잘못되면 수리하는데도 오래 걸리고, 예, 이런 걸 생각한, 이렇게 하느니 매달 얼마씩 내고 렌트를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예, 예. 음,
예, 그리고 관리를 해주잖아요.
음, 그쵸.
예, 그래서 그 시장으로 이제 넘어가는 게 한 번에 되진 않았지만, 예, 어, 점차적으로 이용객이 한 번 써보니까 괜찮아.
예.
그러면 야, 니네도 이걸 써봐.
음.
이렇게 된 거죠.
음, 그럼 거기도 우리나라처럼 그 우리 코디노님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뭐 이걸 해주나요?
예. 예. 그래서 그 코디 관리도 굉장히 성공의 한 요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렌탈이라는 게 금융상품이거든요.
예, 예.
요즘으로 말하, 말하면 약간 구독 경제 비슷한 모델인 거죠.
그쵸, 예.
매달 얼마씩 과금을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코웨이가 처음 선정한, 진출한 해외 국가가 태국과 말레이시아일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자동이체 개념.
음, 아,
그다음에 적어도 신용을 체크해서 이 돈을 매달 낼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래도 안정적인 시장이 태국과 말레이시아였기 때문이에요.
음, 그러네요. 이게 금융이라는 게 우리한테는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겠지만 이 신용을 평가하고 이거 매, 매달 과금을 한다는 게 정말 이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이게 한 번에 물건 파는 거하고 렌탈을 해서 파는 게 사실은 나중에 보면 총액은 비슷하거든요.
예.
근데 이 비즈니스 방식 자체가 완전히 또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와, 그게 렌탈이라는 게 없는 국가에서 그걸 그 시장을 만들어낸 것도 참 대단하네요.
예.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우리나라도 그 코웨이가 그걸 가지고 잘 하다 보니까 엘지에서도 또 이렇게 렌탈하고 뭐 그런 걸 하잖아요. 그럼 현지에서 이렇게 대박이 나면은 그 현지에 있는 그 정수기 시장은 이미 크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현지에서 경쟁 같은 건 좀 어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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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코웨이가 성장하면서 이제 외국계 그 판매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사서 써야 되는 정수기가 점점 퇴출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렌탈 시장이 건-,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음.
그래서, 어, 이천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코웨이가 이제 매출액이, 말레이시아 매출액이 굉장히 급상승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을 노리는 이제 경쟁자들이 있죠. 한국의 뭐 청호나이스, 쿠쿠, 뭐 이런 분들이 다.
아, 참, 외국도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갖고 또. <laughs>
그래서 거의 렌탈 시장은 한국 브랜드가 다 만들어내고 점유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아, 현재도?
예. 그런데 이제 이런 경쟁자들이 들어와서 물론 잘하고 있긴 한데 아직 그 코웨이의 아성을 흔들 정도에까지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오. 예. 음, 그, 현지 주민들이 생각하는 코웨이에 대한 이미지는 좀 어때요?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이미지예요. 예, 그리고 코웨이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런 코디분들이나 영업사원들 관리 교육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이 굉장히 그 일을 열정적으로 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미지도 같이 좋아지고 한번 써본 분들이 이렇게 관리되는 게 훨씬 편안하다.
음, 음,
그리고 안, 그 깨끗한 물을 믿고 먹을 수 있다.
예.
아, 이런 점에서, 그리고 편리하고요.
음, 음,
예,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코웨이가 이렇게 그 하나의 좋은 브랜드, 재민, 그 좋은 브랜드로 인식될 때에 기여한 광고가 하나 있어요.
예. 예. 어, 예. 어떤 거예요?
그 코디네이션이라는 광고가 있어요. 그러니까 코디들이 나와서 교육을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걸 광고로 찍었는데 이게 뮤직비디오 형태로 찍었어요.
음. 아, 그래요?
그 원더걸스의 노바디.
예, 예.
예, 그게 굉장히 히트한 노래였거든요. 그러니까 동남아에서도 이 정도 노래는 누구나 다 아는.
예, 예, 예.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싸이의 강남 스타일에 버금갈 정도로 이제 인기를 끌었었어요.
음,
그래서 이 노래를 이제 개사해서 광고를 찍었는데 이 광고가 천만 뷰를 넘었습니다.
어, 음, 음. 와. 아, 저도 그거 본 것 같아요. 그 미얀마 사람들이 노바디 이렇게 흉내내고 뭐 그러는 건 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다섯 명의 코디가 나오는 광고를 찍었는데 사실 여기에는 이제 한류스타가 등장하진 않아요.
음, 그러네요.
예.
음,
그런데 이게 굉장히 익숙한 멜로디. 그러니까 코웨이가 아주 인지도가 없을 때 이게 인지도를 높여줬다기보다는 코웨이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있을 때 이게 다시 한번 좋은 친숙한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이걸 또 흉내내는, 예, 그런 플래시몹 이런 것도 열리고 그랬었어요.
음, 예. 음. 아, 그래요?
근데 동남아 사람들이 좀 흥이 있나 봐요.
예.
불닭볶음면도 뭐 챌린징하고, 뭐 노바디 같이 플래시몹 하고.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는 광고로, 예, 인식이 되었습니다. 음.
음,
사실 한국 그 회사들 가운데에서 저는 광고로 이 정도 동남아에서 사람들 뇌리에 박힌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이거는 좀 여담인데, 그 성공한 광고가 있다면 실패한 광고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물론 실패했냐 성공했냐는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겠지만, 이렇게 보셨을 때, 아, 한국 어떤 제품에 대한 광고인데, 야, 이거는 이런 측면에서는 조금 그 어필이 잘 안 됐을 것 같다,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예, 그런 게 몇 가지 있는데요. 이제 예를 들면 무슨 어떤 뭐 카페 체인에서 이제 한류 스타를 썼어요.
예, 예, 카페 체인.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등신상에 해당되는, 예, 그러니까 그 모델이 이렇게 서 있는, 예, 그런 광고 판넬 있잖아요.
등, 등신상이 뭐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걸 쫙 깔았는데 사실상 제품은 안 팔리고 거기서 사진만 찍고 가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음. 하, 안타깝습니다. 비싼 배우 써갖고 그 배우의 인지도만 높여주는.
예, 그리고 이제 이커머스 같은 쪽에서도 예, 한류 스타를 써서 굉장히 광고파, 광고를 열심히 했어요.
예. 네.
그런데 그 광고에서는 그 이커머스는 보이지 않고
음. 그, 음.
한류 스타만, 한류 스타 얼굴만 보여지고 끝나는, 예, 그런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해외에서 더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 제가 이제 광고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돈이 아주 많지 않다면, 아주 많을 때와 다르게 아주 많지 않다면 슈퍼스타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슈퍼스타를 써야 이게 딱 일단 눈길을 끌 수 있으니까. 근데 문제가 눈길을 딱 끌어버리면 제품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갖고 삼성이라든지 현대차 같이 여기는 이제 돈이 진짜 많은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요한 모델을 쓰기보다는 그냥 제품을, 제품 광고를 해서 그냥 쫙 뿌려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뿌리려면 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데 이게 참 딜레마인 것 같아요. 주목은 받고 싶은데 연예인을 썼을 때 그 연예인만 남아버리면 이 제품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예. 그러니까 그 연예인이 그 로컬 사정에 맞는 어떤 스토리가 있는 광고를 찍어주면 그럴 경우에는 좀 성공 확률이 높아요.
예, 예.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멀리서 화면만 잘 나오게 찍으면 아무런 어떤 스토리텔링이 안 되니까 가깝게 느껴지지 않는 것이죠.
음, 음, 음. 아, 그 생각났다. 그 현대차 사람들 만났을 때 얘기를 한 게 자신들이 연예인을 잘 안 쓰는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아, 이 연예인들이 광고는 그렇게 찍어놓고 본인 차는, 본인 차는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바람에 저게 뭐 이중적이네 뭐네 그래가지고 뭐 현대차가 뭐 뒤통수 맞았네 뭐 이런 얘기 좀 듣는 것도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얘기를 하는데, 참 이 광고라는 것도 참 그 미묘한 감정이 좀 필요한 것 같으면서 또 요새 광고에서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그 재밌는 텔링.
실제로는 차를, 차를, 차를 타고. 네.
예. 근데 최근에 저 그것도 재밌어요. 지그재그 광고에 그 누구죠?
예, 예.
그 윤, 윤여정 씨.
윤여정 씨. 예.
야, 그 이십, 삼십 대 젊고 예쁜 애들 많은데 나한테 광고 들어온 거 맞아? 다시 한번 확인해봐. 그러는 얘기가 정말 그 뭐 어떤 걸 얘기하고 싶은지 알겠더라고요.
아, 그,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정말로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음, 그러게. 그게 딱 그 미나리로 인지도도 많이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그 젊은 취향이지만 윤여정 씨가 갖고 있는 약간 좀 품격 있고 이런 이미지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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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분이, 어, 여러 가지 이제 인터뷰에서 하신 말씀들을 보면 굉장히 재치 있고 전혀 연세를 느낄 수 없는, 예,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분이어서 오히려 젊은 여정, 여성들이 볼 때는 아, 나도 늙었을 때 저런 모습, 워너비에 가까운 거죠.
음, 예.
예.
아, 아, 그런 부분이 있겠구나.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이라도, 아, 나도 나이 들었을 때 저렇게 늙고 싶다라는, 음,
예. 예. 그리고 지금 여전히 지금 봐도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는 현역의 배우이시고 멋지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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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 영어도 잘하시고, 거기서 장사도 잘하시고, <laughs> 일식당에서. 음, 근데요, 저것도 궁금해요. 한국 기업이 그렇게 시장 점유율 일 등하고 막 그러면 그 국가적으로나 아니면은 사람들 사이에서 좀 반감이나 이런 건 없어요?
음.
예를 들면은 저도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벤츠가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팔리거든요. 그럼 저는 그게 약간 미워.
네.
어? 우리나라에서 일자리도 많이 창출하지 않는 공장이 없으니까 그런 기업들이 뭐 그렇게 비싸게 팔면서 그러냐. 그래갖고 여기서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호구다 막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아무래도 그 코웨이 정수기도 렌탈의 총액을 계산을 해보면 그렇게 저렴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런 업체가 그 렌탈 시장을 장악을 했을 때 그 뭐 이거는 꼭 렌탈뿐만이 아니겠죠.
네.
다른 산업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현지에서 그런 외국 기업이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인식은 어때요?
어, 예를 들면 이제 국, 그 나라 안에 굉장한 경쟁자가 있다라면, 어, 그렇다라면 그런 감정이 약간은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어, 기존에 쓰던 외국 제품보다 우리가 저렴하고 더 좋은 서비스로 대체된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반감은 좀 일어나기 어렵죠. 이런 경우에는.
아, 원래 국산이 없었다.
예를 들면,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무슨 영국제 훨씬 더 비싼 걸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쓰고 있다가 한국제가 그거보다 싼데 훨씬 더 좋은 서비스다.
음, 음,
그럴 경우에는 반감이 일어날 일이 없어요.
음.
예. 그리고 이제 한국 기업들이 예전과 달리 씨에스알 활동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아, 아, 그래요.
그리고 고용 창출이 많이 되는 경우에는 그런 반감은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코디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용이 돼야 될 텐데, 오, 그, 사실 그 인력 관리하고 그런 것도 쉽지 않을 텐데.
예. 예, 그런 게 이제 사실은 다른 경쟁 업체가 유사한 모델로, 만약에 로컬 업체라도 유사한 모델로 하기가 쉽지 않은 게 굉장히 오랫동안, 어, 한국에서 코웨이가 코디를 교육하고 관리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노하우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 사실상 이렇게 매뉴얼로 다 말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예.
예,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코웨이가 굉장히 본사에서부터 나와서 교육을 초창기에 굉장히 많이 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쌓여서 이런 성과를 냈지 않았나 싶고, 사실은 같이 진출이 되었지만 태국에서는 이 정도 성공을 못 거뒀어요.
음, 예, 예.
그 왜 이유가 좀 있어요?
태국은 정수기를 아직도 사서 쓰는 걸 좋아한대요. 그래서 정수기 렌탈 마켓보다는 그 정수기를 코웨이가 파는 정수기가 더 많이 나갔다고 해요.
오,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건 약간의 이제 문화적인 차이, 예, 또 마케팅에서 또 다른 접근법이 어, 어느 쪽은 성공하고 어느 쪽은 좀 덜 성공한 그런 케이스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방문에 대한 인식은 어때요? 이게 우리도 그, 그 누님, 아, 자꾸 누님들이라고 해서 죄송하긴 한데, 그 코디님들이 대부분 여성분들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그 남자가 가는 걸 낯선 집에 가면은 약간 좀 두려운 게 있잖아요.
음. 예.
근데 이게 우리가 방문 판매에 대한 어떤 인식, 그 아세안 시장에서 그런 렌탈의 관리를 하면 좀 문 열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사실 이게 방문 판매가 처음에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힘들지만 들어가고 나면 되게 다양한 거를 판매를 할 수도 있잖아요.
예.
뭐 화장품도 판매할 수 있고 정수기도 할 수 있고, 사실 코웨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도 그 정수기로 시작했지만 뭐 매트리스라든지 공기청정기라든지 이런 걸로 이렇게 확장해가는 분위기가 좀 있는데, 이런 그 방문에 대한 인식들은 좀 어때요?
예. 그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다 그래요.
음.
특히 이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도 무슬림, 무슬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또 그리고 그 중국계 분들도 그 낯선 사람이 들어오는 걸 그렇게 환영하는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이제 그걸 반전시킨 게 온 가족이 먹어야 되는 물.
아, 예. 음.
그러니까 안전하게 관리되어야 되는 물은 전문가가 와서 관리하고 설치하는 게 맞다.
아,
그렇게 설득을 했다라고 해요. 예.
어, 그것도 굉장히 소구가 되는 포인트네요. 그러니까,
예, 근데 사실 그 뭐 무슬림 여성분들이 남의 집에 가서 무슨 어떤 해코지를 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적은 거고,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많다라는 말씀이 맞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이용을 해봤던 사람들이 아, 이게 훨씬 더 편리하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렌탈을 썼을 때, 그리고 누군가 코디가 와서 관리해 줬을 때 훨씬 더 유익한 경험, 그러니까 그 가성비가 좋은 경험들을 해봤을 때 이 경험은 굉장히 다른 제품까지도 쓸 수 있게 만드는 하나의, 그래서 지금은 데이터 기반 뭐 거의 플랫폼화 되는 그런 구독 경제의 모습으로 나갈 수 있다라고 어, 업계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참 신기하네요. 우리나라의 코웨이가 원래 웅진에서 시작해서 그 책을 방문 판매하는 개념으로 시작해서 이제 그 렌탈까지 간 건데, 그 모델이 우리한테는 좀 되게 정수기는 대부분 렌탈로 하니까 되게 익숙했는데, 이게 동남아의 렌탈 시장이 없었다는 것도 신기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그 정수 시장이 이미 크게 있었다는 것도 신기하고, 근데 없는 데서 또 렌탈을 하고 있다는 것도 참 한국 사람들 열심히 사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그 시장에 진출할 때 단순히 시장 사이즈나 뭐 그런 것만 보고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고 들어갈 것이 아니라 그 제품에 맞는, 그 상품에 맞는 성격들을 잘 파악해서 진출하는 것도 좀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그 코웨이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 하겠습니다.
네.